언니 오빠들 안녕? 오늘은 뿌리 염색을 밝게 하고 싶어하는 손님들을 만족시켜주기 위해 꼭 알아두면 좋을 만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특정 탈색 전문샵이 아니라고 한다면 염색만으로 컬러를 이쁘게 만들고 싶어하는 고객님들이 많잖아요. 만약 고객님이 밝은 염색을 하고 싶은데 색깔은 붉은기 없이 매트하게 염색하고 싶다고 할 때 언니 오빠들은 어떻게 염색을 해주고 있어요? 우선 밝게 해달라고 했으니까는 십일 레벨 이상의 고명도 염색약을 써야 할 것 같은데, 고명도 염색약은 레벨업은 잘 되지만 색소의 양이 적어서 반사빛이 잘 안 잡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염색머리에 뿌리를 맞추려고 하다 보면 밝기는 잘 올라오는데 색깔이 만족스럽지 않거나 어쩔 때는 뿌리만 떠보이게 염색돼서 울고 싶어지는 상황이 막 생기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언니 오빠들한테 고명도 염색약을 쓸 때 꼭 알아두면 좋을 만한 정보를 하나 알려줘 볼게요. 보통 십일 레벨 이상의 고명도 염색약들은 산화제의 양을 두 배 넣으라고 표기가 되어 있잖아요. 보통은 고명도 염색약은 더 많은 알칼리가 들어가 있고 그 알칼리를 충분히 활성화시키기 위함이다라고 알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정말로 그런 이유일까요? 제가 그래서 직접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우선 산화제의 양과 고명도 염색약의 레벨업에 대한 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색소가 들어가 있지 않은 레벨업만 시킬 수 있는 고명도 염색약을 준비했고요. 한쪽에는 고명도 염색약과 산화제의 비율을 일 대 영 점 오로 섞어서 발라봤고요. 다른 한쪽에는 고명도 염색약과 산화제의 비율을 일 대 이로 섞어서 발라봤어요. 각각 밝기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렇게 나왔어요. 둘의 밝기가 똑같이 밝아진 게 보이나요? 보통은 고명도 염색약에 산화제의 비율을 많이 넣는 이유는 더 밝아지게 만들기 위해서라고 생각했던 언니 오빠들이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산화제의 양과 레벨업과는 상관이 없다는 걸 이제 아시겠나요? 혹시 뒤통수를 한 대 쳐 맞은 기분이 들어요? 근데 벌써부터 뒷목 잡으면 안 돼요. 이 다음 내용도 꼭 알아야 하거든요. 그렇다면 왜 고명도 염색약들은 산화제의 비율을 일 대 이로 넣으라고 했을까요? 염색약 회사들이 바보인 걸까요? 이 이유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싶어서 실험을 하나 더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반사빛도 들어가 있는 십삼 레벨 염색약으로 각각 산화제의 양을 다르게 해서 발라봤어요. 결과가 궁금하죠? 짜자잔! 어떤가요? 왼쪽부터 산화제의 양이 영 점 오, 일, 일 점 오, 이의 비율인데요. 산화제의 양이 적을 경우 진하게 염색이 되고 산화제의 양이 많아질수록 색이 연하게 염색된 게 보이나요? 네, 맞아요. 산화제의 양은 레벨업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색깔에 영향을 주는 거였었어요. 한 통의 염색약 안에는 정해진 비율의 색소가 들어가 있는데요. 거기에 산화제가 섞이게 된다는 건 그 염색약의 색깔이 흐려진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만약 색소가 들어가 있는 고명도 염색약으로 염색을 할 때 산화제가 적게 들어가게 되면 더 어둡게 표현되고 산화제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더 밝게 표현돼요. 하지만 그것은 레벨업이 덜 되고 더 되고의 차이가 아니라 색소의 진하기의 차이로 우리 눈에 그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색의 진하기로 인해 어두워지게 표현되기 때문에 일 대일 정도로 섞었을 때 그 레벨대의 밝기처럼 보여지는 것이지 그 레벨까지 밝아지고 안 밝아진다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고명도 염색약을 사용하되 산화제의 양을 적게 넣으면 고명도 염색약의 레벨업은 충분히 활용하면서 색은 더 진하게 표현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결론이에요. 이 모델 언니는 밝은 머리이지만 뿌리 염색만으로 톤을 매트하게 맞추고 싶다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십사 레벨의 밝은 고명도 매트 염색약을 선택했고 산화제 표기가 일 대 삼으로 되어 있었지만 그냥 일 대 일로 해서 발라줬는데요. 요렇게럼 붉은기 안 돌면서 밝은 뿌리 염색을 완성할 수 있었어요. 어때요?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만약 구독 안 하신다면 끝!